일부러 또 무리하게 다이어트 하시는 경우가 있어요. 잘 안 드시거나 그러면 당연히 머리카락이 계속 얇아질 수밖에 없고요. 그래서 다이어트와 함께 같이 운동도 함께 두피 관리도 같이 해주시면 가장 좋습니다. 그리고 이제 산후조리가 제대로 되지 않았을 때 또 머리카락이 빠지겠죠. 그러니까 산후조리의 하나로 요즘에는 다 두피 이제 관리가 있어요. 그래서 머리카락 다 나올 수, 잘 할 수 있도록 그런 환경을 만들어야 되고, 그리고 이제 아이 낳았으니까 또 이제 헤어스타일링을 또 무리하게 바꾸시는 분들이 있어요. 근데 이제 그때는 머리카락이 모근이 얇은데 휴지기성으로 변한다 했잖아요. 아이 낳고. 근데 막 파마하고 염색하고 막 이러면 머리카락 더 얇은 데다가 더 얇고, 그래서 머리 끊어지고 더 파마도 안 나오고 막 그럴 수 있으니까 어쨌든 심하게 하시게 되시면 안 되니까 꼭 펌 염색 하시게 된다면 두피 관리 해주시면 좋아요.